유월 구일 한글날 현재 한 시 십삼 분 천구백구십오 걸음인데요. 야, 준비됐습니까?
음.
어, 화면이 잘 안 보이는데 좀 어둡다 그지? 자, 화이팅 한번 하고, 자, 화이팅!
예.
화이팅! 아, 자, 달려봅니다. 그러면 하나 둘, 달릴 때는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. 좋았어. 자, 속도 납니다. 자, 속도 납니다. 점점. 하나 둘 하나 둘. 잘 보여? 경치 좋다. 하늘도 이쁘고. 잘 보여? 눈 가까이 갖고 딱 맞춰봐봐. 저 바다도 보이고 안해? 이번에는 호보당 저기 저기 탑 보이지? 탑을 향해 가는 거야. 알았나? 오케이? 화이팅 해야지 그럼. 오케이. 화이팅! 탑을 향해 갑니다. 저 탑까지 가는데 진짜 멀어 보이는데 가만히 가다 보면 금방 간다.
음.
아니야? 근데 거리는 엄청 멀어 보여. 그냥 보기에는. 근데 걷다 보면 얼마 안 걸려. 화이팅! 신영 화이팅! 화이팅 해줘야지. <laughs> 좋았어. 이야, 하늘이 정말 멋지구만. 화이팅! <laughs> 표정은 아무 무반응인데, 무표정인데. 화이팅! 했어. 진짜 멀리 온 것 같다. 이거. <laughs> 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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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멋지지 않냐? 이야, 하늘도 푸르고. 그렇지. 또 천천히 들고, 천천히 들고 일어선다. 그렇지. 천천히 내리고. 이렇게 열 번만 해봐, 열 번만. 자, 또 들고 천천히. 그렇지. 바로 확 들면 안 돼. 천천히 들어야 돼. 천천히 내리고. 그렇지. 하나, 둘, 셋. 들어. 두 발 다. 두 발 다. 두 발 다. 매달리기는 두 발 다 떼야지. 두 발 딱 떼는 거야. 두 발 다. 하나, 둘, 셋. 뭐야, 안 떼고 있는데, 한 번만 떼고 있는데. 자, 운전 종료. 자, 지금 만보가 넘었네요. 만 사십사. 야, 대단합니다. 아, 많이 걸었다, 그지? 머리가 왜 이래. <laughs> 아.